네.
<clears throat> 네, Fad2Vec, 네, 판매 데이터 임베딩 기반 패션 산업에서의 단발성 유행 탐지라는 주제로 네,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fad라는 개념에 대해서 조금 생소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네, 간단한 네, 예시를 들고 왔는데요. 네, 좌측에 보이는 사진은 80년대 패션 잡지의 이제 모델 컷이고요. 이제 우측에 보이는 사진은 그 이제 19년도에 스케쳐스라는 브랜드에 있는 룩북에 나오는 모델 컷입니다. 딱 봐도 이제 두 명의 모델들이 입은 스타일이 매우 비슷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특히 이제 신발을 보게 되면 이제 80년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투박한 디자인의 운동화가 유행을 했었습니다. 이제 그 후에 이제 컨버스나 반스 같은 이제 플랫한 디자인의 스니커즈가 유행을 했는데요. 물론 지금도 이제 컨버스나 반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스트셀러지만 <clears throat> 19년도에 이르러서는 이제 투박한 디자인의 운동화에 약간의 이제 현대적인 해석을 거친 네, 그 어글리 슈즈가 유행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필라와 이제 뉴발란스 같은 이제 브랜드에서 이런 어글리 슈즈를 내면서 매우 지금 판매량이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근데 fad라는 것은 이렇게 예전에 유행을 했다가 이제 오랜 시간 잠복기를 거친 후 이제 최근에 이르러서 갑자기 유행이 급상승하게 되는 이렇게 비선형적이고 이제 계절성이 없는 그러한 유행 주기를 이제 fad라고 부릅니다. 네, 저희 이제 발표 순서는 이와 같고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다원화 사회 및 SNS와 이제 미디어의 발전 등으로 이제 소비자들의 니즈가 빠르고 다양하게 변함에 따라서 두 가지 개념이 생겨나게 되는데, 하나는 이제 트렌드입니다. 이제 트렌드는 이제 선형적이고 이제 계절성을 갖고 있고요. 이제 10년 이상 지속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fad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짧은 기간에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하거나 이제 사라지는 현상으로 이제 비계절성과 이제 비선형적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런 빠른 유행에 대응하기 위해서 좀 더 생산 프로세스를 짧게 줄인 이제 패스트 패션 회사가 등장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자라나 유니클로, 스파오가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아직 전통적인 이제 패션 브랜드의 경우에는 상품 기획 시에 디자이너의 의견에 많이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비즈니스 리스크가 존재한다고 학계에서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때문에 이제 과거 판매 데이터를 이용해서 미래의 판매 실적을 예측하는 연구들이 다수 존재하였지만 여러 가지 상품을 대상으로 이제 유행을 예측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fad 주기를 가진 상품에서는 이제 예측 정확도가 다소 떨어지는 한계점이 존재하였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이제 판매 데이터를 embedding해서 비슷한 주기를 갖는 제품들을 그룹화함으로써 fad를 탐지하는 기법을 이제 제안하고자 합니다.
네, 선행 연구입니다. 이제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fad 제품에 대해서는 이제 정확도가 떨어지는 한계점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한편에 이제 그 단어의 의미를 담아서 단어를 embedding 시키는 Word2Vec 방법이 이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Word2Vec의 알고리즘을 이제 추천 시스템 분야에 접목시켜서 이제 상품을 embedding 할 때 소비자들의 선호를 담아서 embedding하는 item2vec 방법이 이제 추천 시스템 분야에 등장하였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item2vec 방법을 차용해서 이제 fad 탐지를 하기 위한 Fad2Vec이라는 방법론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Fad2Vec 방법론을 이제 앞서 말씀드린 Word2Vec, item2vec과 이제 비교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ord2Vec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했다시피 이제 단어의 의미를 담아서 embedding 하고요. 그래서 그 embedding 벡터의 유사도를 계산함으로써 단어 및 문장의 분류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장별 단어 목록 벡터가 이제 인풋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item2vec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상품 벡터를 embedding 할 때 선호도를 반영해서 embedding 벡터를 생성합니다. 앞서 Word2Vec은 단어 문장별 단어 벡터가 들어가게 되는데 item2vec 같은 경우에는 유저의 장바구니 내에 유저별 장바구니 내에 있는 상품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안한 Fad2Vec 같은 경우에는 상품 마찬가지로 이제 상품 embedding 벡터를 생성하는데 여기에 이제 유행 시기를 반영해서 학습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유행 시기에 약간 이제 시계열적인 요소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시계열보다는 그냥 동시기, 같은 시기 동시기에 유행한 정보만을 이제 반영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시기별 유행했던 상품 벡터가 인풋 학습 데이터로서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framework를 설명드리게 되면 이렇게 판매 데이터가 있는데요. 여기서 특정 기준에 부합하는 판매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특정 기준에 부합하는 유행 구간을 도출합니다. 여기서 본 연구에서는 이러한 유행 구간을 hot period로 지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월별 유행, 이렇게 hot period를 도출하게 되면 월별마다 이제 유행했던 상품 벡터가 생성되게 되고요. 이렇게 이거를 Word2Vec의 skip-gram 방식으로 embedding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2차원 그래프로 표현하게 되면 이제 4번과 같은 그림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렇게 이제 embedding 벡터를 생성했을 때 이렇게 보이는 상품 그룹을 저희는 이제 fad라고 부릅니다. 이 fad 그룹 내에서 P1 상품이 갑자기 유행하기 시작하면 이제 P2, P3 상품의 생산 및 판매 계획을 조정함으로써 이제 fad에 대응하게 된다라는 게 이제 Fad2Vec의 framework로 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말씀드린 이제 유행 구간인 이제 hot period를 어떤 식으로 정의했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t point는 유행 구간의 판매량 최고점을 의미하고요. 그 해당 시점의 판매량이 이동 평균값보다 크고 그리고 전체 구간의 판매량의 평균보다 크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판매량의 추가 증가 추세가 끝나는 지점을 hot point로 지칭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preceding period는 유행 구간 내 최고점을 찍기까지의 상승 구간으로 이렇게 모든 시점 간 기울기가 양인 구간에서 판매량이 1인 이상의 시점부터 hot point 직전 시점까지를 preceding period로 지칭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개념을 합쳐서 hot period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여기 예시 그래프에서는 14년 11월부터 14년 1월까지가 hot period로 설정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안한 방법론을 실제 판매 데이터에 적용해 봤는데요. 국내 패션 기업 L사 4개 브랜드의 신사고 영캐주얼 판매 데이터를 사용했고요. 기간은 10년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품 코드별 판매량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제품 코드를 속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게 되면 4개의 브랜드가 있고 64개의 품목, 생산연도, 그리고 시즌, 일렬번호 3자리, 107개의 색상으로 제품 코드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제품 코드를 그대로 이제 사용하게 되면 약간 이제 sparse해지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주요 특징 중심으로 통합하기 위해서 107개의 상세 색상을 이렇게 보시다시피 22개의 큰 범주로 통합하였고요. 64개의 품목을 13개의 큰 범주로 통합하였습니다. 그래서 제품 코드를 11자리에서 7자리로 통합하였고요. 통합 후 총 1451개 상품이 도출, 생산연도와 일렬번호를 제거해서 총 1451개 상품이 도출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그러니까 코드를 통일하게 되면 제품명이 다소 상이하더라도 코드가 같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코드별로 판매 수량을 통합하는 식으로 전처리를 진행하였습니다. 근데 제품 코드와 판매 수량을 통합하였음에도 판매 실적이 너무 저조해서 약간 이제 분석하기 어려운 상품이 존재하였는데요. 이때는 이제 특정 조건을 부여해서 분석 대상이 될 상품을 선정하였습니다. 조건은 전체 기간 중 22개월, 즉 20% 이상 판매가 발생한 제품 혹은 상대적으로 최근에 발매한 제품도 포함하기 위해서 연속 6개월 동안 판매가 지속된 상품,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통해 필터링한 후에 최종적으로 546개의 상품을 분석 대상으로 설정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실험 결과입니다. Skip-gram을 사용했는 Mode2Vec의 skip-gram을 사용했는데요. 파라미터는 좌측에 보이는 표와 같고요. 이것을 이제 embedding한 후 2차원 t-SNE를 이용해 2차원 그래프에 풀어본 결과 다음과 같이 나타났습니다. 보시다시피 여러 이제 상품 그룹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또 하나 알 수 있는 점은 fad는 이제 하나의 상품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상품의 집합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시기를 잘 반영해서 embedding이 됐나를 검증하기 위해서 두 가지 검증 방식을 사용했는데요. 먼저 하나는 hit ratio입니다.
발표 시간 1분 남았습니다.
Hit ratio는 특정 상품 유행했을 때 3개월 이내 같은 fad 그룹에 속하는 상품이 실제로 같이 유행했는지 확인하는 방법인데요. 바로 이제 시나리오를 설명드리면 기준 연월에 예를 들어서 DMSHPBK라는 여기 초록색 원 상품이 유행했다고 하면은 이 상품이 유행하기 전 72개월 동안 유행 상품 벡터를 embedding한 embedding 시킨 그 모델에 DMSH BBK 상품을 인풋으로 집어넣습니다. 예를 들어서 5개를 뽑았다고 했을 때 여기 노란색 제품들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리고 그 후에 실제로 ZN, SH, BWT 혹은 HZ, PA, BBK가 유행했다고 하면은 5개 상품 중에 실제로 2개가 유행했으므로 hit ratio가 0.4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기준 연월에 여기 DMS HBBK 상품 하나만 유행하지 않았을 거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을 통해 그 기준 연월에 유행한 모든 상품의 hit ratio를 구한 다음 평균을 내는 방식으로 기준 연월의 hit ratio를 계산하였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72개월 동안 학습을 시키고 그 후에 3개월을 네, 그 예측하는 방식으로 이제 그 hit ratio를 계산한 결과 총 32회를 실시했고요. 이제 그 결과 평균이 0.7로 나타나서 fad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다른 검증 방식은 다른 시계열, 대표적인 시계열 유사도 측정 방식과 비교해보는 방식이었는데요. 하나는 lockstep 방식이고 하나는 dynamic time warping 방식입니다. 그래서 fad 주기를 보이는 제품들을 각각의 방법론의 인풋으로 넣어서 유사도가 가장 높게 측정되는 상품 주기와 비교해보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인풋으로는 이렇게 비선형적인 판매 주기를 보이는 제품을 넣었고요. 그 결과 Fad2Vec이 가장 유행 시기를 잘 반영한, 유행 시기가 가장 잘 비슷한 상품을 이렇게 아웃풋으로 도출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결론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fad에 대응하기 위해 Fad2Vec 방법론을 제시했고 이게 효과적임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기존 판매 예측 연구에서 약간의 그 퍼포먼스가 조금 저조해서 한계점으로 나타났던 fad 제품에 대해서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했다는 것에 의의가 있고, 그리고 상품 코드만을 활용해서 제품의 모든 특징을 다 담지 못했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동평균법과 정기간 판매량의 평균보다 좀 더 정교한 방식의 유행 구간, 즉 hot period의 탐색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